티끌 되어 흩어질 것을. 김은실. 자의는 아니었다. 그러나 태어났다. 태어났으므로 인생의 무대인 이 세상, 이곳에서 잠깐 부대끼며 살다가 때가 되면 떠나야 하는 우리네 인생. 언제 그랬냐는 듯 무정한 사람으로 돌변하지 않던가. 눈 감고 입 닫고 귀 막지 않던가. 애통하는 가족들을 몰라라 하며 젠 걸음으로 나는 듯 훨훨 떠나지 않던가. 애써 움켜잡은 세상 것 모두를 손 놓아 버린 채 무로 돌아가지 않던가. 우리들 모두는 유한의 시간 속을 여행하는 나그네임을 기억해야 하리. 언젠가는 무한의 공간 속에 우리의 육신을 풀잎처럼 눕히게 될 것임을. 억겹의 세월 속에 티끌 되어 흩어질 것을.